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이번 주 청약하는 4종목 중 이제 상상인 스팩만 소개를 드리지 않았는데요. 오늘 오후 늦게 수요 예측 결과가 공시가 되었습니다. 그럼 청약 정보 중심으로 간단하게만 소개를 드릴게요. 상상인 스팩은 내일과 모레 청약을 합니다. 금요일에 환불되는데요. 포바이포와 청약 일정이 같습니다. 오늘 청약을 시작한 스팩들과도 청약 일정은 겹쳤는데요. 다음 주는 공모주 청약이 없죠. 차라리 다음 주로 일정을 잡고 단독으로 청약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총 450만 주로 90억 원을 모집하는 스팩입니다. 오늘부터 청약하고 있는 스팩과 사이즈는 비슷한데요. 일반 투자자에게는 112만 5천 주가 배정이 되고요. 희석 비율은 13.1%로 좋은 수준입니다. 청약 주관사는 상상인증권이고요. 비대면으로 계좌를 만드신다면 청약 마지막 날까지 계좌를 개설하셔도 청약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청약 한도는 따로 없고 그냥 일반 투자자 배정 수량 전체가 한도가 됩니다. 청약 많이 하시라고 배려를 했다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청약 수수료도 없습니다. 공모가는 2,000원이고요. 증거금은 100%가 필요합니다. 화면은 청약 단위인데요. 청약하실 분들은 청약 단위를 먼저 확인하시고 내가 청약할 수량을 결정한 다음 예수금에 돈을 입금하시는 게 좋습니다. 최소 청약 수량은 10주부터인데요. 청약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균등 청약만 참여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균등 청약만 참여를 하신다면 50주 정도를 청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균등 배정으로 몇 주가 배정될지 예상하기는 어렵지만 50주는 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50주를 청약하신다면 증거금 10만원이 필요합니다. 수요 예측 결과인데요. 기관 경쟁률은 896대 1이 나왔고 의무확약 비율은 19.4%였습니다. 오늘부터 청약을 시작한 스팩들보다 수요 예측 결과가 좋지 못했죠. 기관 경쟁률이 약 300 정도 낮았고 의무확약 비율도 약 10% 정도 낮았는데요. 그래도 스팩은 일반 공모주와는 다르게 수요 예측 결과가 좋아야 상장일 주가가 좋다, 이렇게 생각은 들지 않기 때문에 그냥 수요 예측 결과는 참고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상장 초기 스팩의 주가가 급등하려면 그분들이 개입하지 않는 이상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급등은 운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는 이안허브라는 투자회사인데요. 지분 80만 주로서 주관사인 상상인증권을 제외하면 단독 발기인입니다. 주주관계는 깔끔한 스팩인데요. 이안허브는 메자닌 채권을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회사입니다.
메자닌은 전환사채나 신주인수권부 사채에 투자를 하는 펀드인데요. 주식과 채권 사이 정도 리스크에 베팅하는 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스팩 청약하는데 중요한 부분은 아니니까요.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경영진이 독특합니다. 대표이사는 로펌에 근무하는 변호사이고요. 상상인 증권에서는 IB 본부장을 경영지원 담당으로 포함을 시켰는데요. 화면의 두 사람 커리어를 보면 조금 실망스럽죠. 대표이사도 스팩 합병 관련한 경험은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스팩은 경영진에게 기대를 할 만한 부분이 다른 스팩에 비해서는 낮다라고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상상인 스팩의 히스토리를 찾아보았는데요. 지금까지 두 개 스팩이 상장되었습니다. 1호 스팩은 18년에 상장해서 B2N이라는 기업과 합병 상장했고요. 2호 스팩은 19년 8월에 상장했지만 합병 기업을 찾지 못하면서 현재 청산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스팩의 존속기간은 3년이지만 상장 후 2년 6개월 동안 합병 기업을 찾지 못하면 청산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 3년이 되면 해산하면서 공모금이었던 2,000원과 약간의 이자를 더해서 주주들에게 돈을 나누어 주고요. 상장 폐지되게 됩니다. 그래서 표본이 두 개밖에 없지만 그래도 현재 합병 성공률은 50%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상장을 추진하는 3호 스팩은 2020년에 상장을 시키기 위해서 3번이나 도전한 역사가 있습니다. 20년도에 상장을 해보려고 3번 도전을 했는데 그때마다 청약 참여하는 기간이 없어서 번번이 무산이 되었는데요. 사실 그때만 하더라도 스팩 인기가 없었죠. 저도 그때는 스팩을 청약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이번에 삼수 끝에 상장 성공했는데요. 하지만 같이 청약하고 있는 스팩들에 비해서는 기대감은 가장 낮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스팩의 상장 초기 주가는 이러한 합병 기대감이 반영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경쟁률이 다른 스팩에 비해 아주 낮다면 한번 도전해 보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청약이 겹친 4종목 중 저는 포바이포 청약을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바이포의 경쟁률이 정말 높지 않다면 저는 포바이포 청약을 1옵션으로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포바이포 경쟁률이 너무 높다면 자금을 일부 분산해서 상상인 스팩을 청약해볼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스팩 3종목 중에서 가장 좋아 보이는 스팩은 신형 스팩이라고 생각은 됩니다만 신형 스팩은 내일 청약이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포바이포 청약 2일차를 보지 않고 내일 신형 스팩을 청약하기에는 리스크가 조금 있죠. 그래서 저는 내일 청약 마감되는 신형 스팩, 신한 스팩은 패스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내일 저녁에는 포바이포 청약 1일차 결과와 함께 2일차 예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내일 저녁에 뵙겠습니다.